네, 요 앞에서
예, 거기 그것만 더 들어가시면. 예, 같이.
무죄 선고 나셨는데 한 말씀.
아이, 너무 들어갔다.
우선 21차례 모진 정치검찰의 압박 속에 이루어진 그 긴 재판 과정을 잘 진행해 주신 재판부께 우선 감사드립니다. 결과는 사필귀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 박근혜 대통령의 당선에 관해서 의문을 품는 국민들이 많습니다. 그런 일련의 과정 속에 박근혜 대통령의 당선이 법적으로 윤리적으로 잘못됐다라고 하는 국민들에게 윤리적인 공격을 가한 그 일련의 과정 속에 이 재판이, 이 수사가 시작됐다고 생각합니다. 정치검찰은 그런 논리에 충실히 동의하고 이행한 바로 권력의, 제가 또 막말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권력의 추종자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치검찰의 이런 음모와 잘못된 국가 권력의 행사에 대해서 저희들은 21번의 재판 동안, 수사받는 동안 참담하게 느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있었던 포렌식 전문가들이 과학자라고 하는 미명하에 이 권력하에, 국가 권력하에 봉사하고 거짓말을 일삼는 행위에 대해서도 저희들은 참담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에 대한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모든 잘못된 권력 남용 속에서도 꿋꿋하게 재판을 이행해 주셔서 사법부가 아직까지 살아있다는 모습을 저희들에게 보여준 그 희망에 대해서 저희들은 또 우리 미래 국민 국가 권력에 대한 미래 저희들은 기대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21번의 오랜 기간 동안 재판 과정을 잘 지켜봐 주시고 참아주셔서 저희들이 다시 이 어려운 권력 남용 속에 벗어날 수 있었다는 것을 지켜주신 국민들께 감사드립니다.
네.